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름이 되니까 에어컨 문제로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고민을 하시는 그런 계절입니다. 시원한 바람이 나오면 얼마나 좋습니까? 아, 근데 에, 이 시원한 바람이 안 나와서 어, 폴리텍카 정비센터를 찾아주신 고객님이십니다. 아기를 데리고 왔네요. 어, 이제 어, 생후 한 팔 개월 되는 어, 돌을 앞두고 있는 그런 아기인데 어, 귀엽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 왜 에어컨이 안 나오느냐, 이제 그 과정 절차를 함께 지켜보면서 유모차에 아기를 태우고 어, 같이 이제 점검을 해 봤습니다. 에, 그런데 여기에 이제 에스엠 식스였어요. 그러면은 에스엠 식스가 몇 그램이 들어가야 되느냐 하면은 오백오십 그램의 이 에어컨 가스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회수를 해보니까 구백 그램이 나옵니다. 아, 이거 어디서 가스를 넣었습니까? 그랬더니 서비스 센터, 아, 삼성 서비스 센터에 갔다 왔는데, 아, 거기에서 뭐 여기 새고 저기 샌다고, 어, 새기 때문에 이백 몇십 그램 밖에 회수가 안 되기 때문에 어디 새는 데가 있기 때문에, 에, 고장 고칠 게 많다. 아, 그렇게 해서 이제 견적을 내보니까 너무 비싸니까, 아, 저희 가게로 오셨습니다. 아, 그래서 회수를 해보니까 구백 그램이 들어가 있어요. 이건 뭐 다시 말하면, 어, 오백오십 그램을 띄고 달려야 그게 정상인데, 구백 그램을 실어 놨으니까 에어컨 콤프레셔가 너무 과, 과중한 그, 어, 무게로, 어, 그걸 이제 제대로 가동 못하는, 어, 그래서 시원하지 않습니다. 가스를 많이 넣어도 안 되고 적게 넣어도 안 됩니다. 여기 가스 표를 한번 보실까요? 자, 이렇게 보면 에스엠 삼성자동차에는 이런 이제 걸로 들어갔는데 에스엠 식스가 지금 여섯 번째가 에스엠 식스네요. 오백오십 그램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구백 그램이 들어가 있으면은 어떻게 됩니까? <laughs> 하하, 정말. 에? 여러분은 짐을 오백오십 그램, 오, 오십 그램 뛰고 달려야 되는데 구백 그램을 뛰고 달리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오십 킬로미터를 뛰고 달려야 되는데 구십 킬로미터를 뛰고 달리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에어컨 콤프레셔가 금방 망가지는 겁니다. 아, 그렇게 세팅을 해서, 어, 그냥 내보내버렸네요. 어, 에어컨 캡에 뚜껑도 씌우지 않고, 어, 이렇게 정비를 하면 어디 좀 정확하게 하나라도 뭐 좀 이렇게 자동차에 이득이 되게, 에, 기계적인 문제에 정말 도움이 되게 해서 출고를 해도 해야 되는데, 에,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그 일삼사 에이, 이거 알 일삼사 에이 이 가스입니다. 이 가스를 넣어서 이제 세팅해 보니까, 아, 지금 이제 오프 시켜서 출고를 시켰습니다만, 에, 여기 차주님 앞에서 이런 말씀을 못 드리겠더라고요. 어, 이거 가스가 좀 많이 들어가서 무겁습니다. 아, 그래서 잘 안 나왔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 이상은 뭐 어떻게 말씀드릴 수 없겠어요. 그 정비하시는 분들 꼭 이렇게, 에, 정말 정직하게, 에, 정비공학에 맞게, 에, 그렇게 정비를 해서 내보내시길 바라고, 어, 뭐 이렇게 과하게 뭐 새지도 않는 걸 샌다고 하고, 이 진공시켜 보면 어느 업체에 가서도 진공시켜 보거나 뭐 이렇게 가스 회수해 보나 보거나 이러면 그 원인이 다 나옵니다. 거짓말 안 해요. 근데 그렇게 해서 보냈으면 얼마나 서비스 센터에 창피입니까? 어, 그렇게 정비하지 마시라는 말씀도 드리고, 어, 이건 이제 세팅했을 때 저압의 가스가 여기 이제, 아, 한 오십이면 한 이 정도 바늘 안에서 왔다 갔다 이 정도 사이면은, 어, 가스량은 정확한데, 에, 그 전에 이제 그램수를 정확하게 에, 달아가지고 여기 그램이 다 나오거든요. 얼마 들어가고 얼마 회수되고 이런 것들이 다 나옵니다. 나오, 나오기 때문에 거짓말 할 수가 없어요. 어, 정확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에, 가스 세팅을 다 하고 냉동유 넣고 뭐 이런 전체 과정들을 다 플러싱하고 거쳐 보면, 어, 에어컨을 켜보면 콤프레셔가 이제 에, 그 가스를 밀어줘야 되잖아요. 그 압력이 이백, 이백오십, 삼백 요 사이에 이제 왔다 갔다 와, 이 사이에서 이제 움직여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콤프레셔가 백오십을 조금 넘게 움직이더라고요. 그 어쨌든 간에 에, 시원한 바람이 나와서, 어, 그냥 뭐 콤프레셔 교환 않고 그렇게, 에, 뭐 여름 지내시라고 보내드렸습니다. 아, 그, 그, 그런데 에, 시원하게 뭐 잘 나오니까 뭐 고, 고칠 필요는 없다고, 교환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에, 어쨌든 이 그런 것들이 왜 그러냐면 콤프레셔가, 어, 과, 그 가스를, 어, 과중 어, 짐을 지고 달렸기 때문에 콤프레셔 상태가 좀 안 좋은 거예요. 어, 오래된 차량들, 연식이 오래된 차량들은 다 어, 콤프레셔 성능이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아, 백 퍼센트 기능을 발휘 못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나 잘 나오면 어, 된다고 봐지고요. 그래서 뭐 콘덴서가 터, 터져서 샌다, 뭐 콤프레셔가 샌다 이래서 어, 많은 비용이 들도록 그렇게 서-, 서비스 센터에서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에, 그러니 고객님이 여기로 오시게 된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래서, 어, 정말 뭐 이렇게, 에, 누구나 다, 아, 함께 사는 사회 아닙니까? 아, 그래서 정직하게 잘 해가지고, 어, 이렇게 원인 그대로, 어, 있는 그대로를 정직하게 말씀드리고 정비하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 뭐 이렇게 차 보내고 이렇게, 에, 제가, 아, 이렇게 뜨는 거를, 어, 동영상 <laughs> 만드는 거를 여러분 이해하셔야 됩니다. 아, 좀 정직하자는 이야기입니다. 아, 네. 뭐 다 정직하게 합니다만은 이 뭐, 어, 이렇게 간혹, 어, 이렇게 좀, 에, 비정상적으로 이렇게 하면, 어, 원인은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어, 좋은 소리 못 듣습니다. 아, 그래서 함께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에, 이렇게 차주님도, 어, 좋아야 되고 정비소도 좋아야 되고 뭐 고장 나는 것만 이렇게 고쳐 드려도, 어, 충분히 되잖아요. 어, 그, 그렇습니다. <laughs> 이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인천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메카닉 김병원이었습니다. 좋은 나날 되십시오.